길수 씨는 오늘도 바쁘시네요. 오늘은 나무 작업을 하고 있네요.
<laughs> 네.
지금 무얼 만드시는 건가요?
오늘 누가 뭐 좋은 거 만들어 달라고 해서 <laughs> 좋은 거.
좋은 거, 좋은 거.
네. 이게 다리고요.
예예.
이게 다리고 지금 이게 오래된 소나무거든요. 한 조선 소나무 한 이게 말린 것만 한 오 년 말린 것 같아요.
아, 소나무. 와, 아주 귀한 나무네요, 그러면.
네.
음.
네, 그래서 좋게 만들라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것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
네. 네.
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고.
뭔가 의장, 식탁, 아니, 책상은 아닌 것 같고요.
일단 만들어지면
예예.
얘가 용도를 결정할 거예요.
아,
<laughs> 이것이 사이에 끼어져요.
아,
그러면 뭐 진열장이 될 수도 있고 의자로, 의자로도 쓸 수도 있고 어, 작은 차탁 될 수도 있고 화분 받침대?
아, 그러네요. 다용도네요. 응. 차탁도 될 수 있고, 화분 받침대.
아, 용도는 다양하죠.
아, 쓰는 사람 마음이네요.
예.
<laughs>
그 유물론적 사고로 생각하면 물질은 일단 형성이 되면 그 용도가 정해지게 돼 있어요.
예예. 예.
어떤 형태로든 간에.
아, 그렇죠. 예.
이 물질을 누군가 만나면 이 용도가 정해지게 돼요.
예예. 예.
예.
그러니까요, 그러면, 아, 만화 같은 데 보면 좋은 거는 악마한테 가면 안 좋은 뭐 세가, 세계를 뭐 망하게 하는, 어, 좋은 사람한테 가면 세계를 구원하는, <laughs> 예, 그런 게 되는군요.
음. 그렇지, 그렇지. 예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좋은 걸로 돼. 예. 예.
예.
이제 좋게 만들라고요.
네. 지금 벚나무가 많이 물이 들었어요. 단풍이. 서서히 아침에 일어나면 조금씩 조금씩 변해 있어요. 자연이. 아, 오늘도 여전히 하늘은 파랗고. 어, 전 요즘에 매일 하늘을 보느라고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. 저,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은 거의 매일 하늘 보실 거예요.
좋겠네. 하늘, 하루에 하늘 한 번도 못 보고 살, 살아가는 바쁜 사람들도 겁나 많은데.
그쵸.
예.
예. 간접 경험하세요. 홈을 파시는 거죠?
예.
음.
홈 파서 끼워야지 튼튼하고.
네. 예, 그쵸. 오래 가죠.
예.
나무가 귀하니까 멋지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는 지금 그제 도꼬마리를 가지고 왔잖아요. 지금 여기서 말리고 있어요. 이 도꼬마리도 다 골라가지고, 예, 골라야 될 작업이 남아있어요. 자, 저기 빨래도 널고. 아, 저 대나무에 빨래를 넣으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. 잘 마르고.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지금 빨래를 쫙 다 널었어요.
오늘도 해가 아주 쨍쨍합니다. 뭘 말리면 엄청 잘 마를 것 같아. 고추도 말리고 뭐 호박꼬지도 말리고 할 일은 많네요. 시골에 살면 부지런하면 자연에서 먹거리를 거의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건강한 먹거리를. 어, 진짜 오늘도 파란 물감을 뿌려놨네. 우리 진선우도 우리 현이를 업고.
네, 이제 초벌 다듬은 거거든요. 이제 홈도 팠고, 홈도 팠고, 예, 이렇게 끼울 거예요.
네. 봄도 다 파셨고요. 예예.
끼울 건데 한 번 더 다듬어야 돼요.
예예.
재벌 다듬고 이제 끼우겠습니다.
예. 예.
이제 부드러운 사포로 한 번 더 다듬.
예. 이제 조립하시나요?
예.
사포로 아주 부드럽게 하고 나무 결을 살리고 이제 목공 본드를 놓고 조립을 할 거예요.
아까 이게 어디에 쓰일까 얘기했잖아요.
예예.
요즘 하도 시끄러서
네.
그 얘기 꼭 하고 싶은데, 옛날에 공안검사 시절에는 만약에 공안검사 시절에 이게 공안부로 배, 배달이 됐다.
예예. 예예. 네.
그러면 고문의 용도로 쓰였을 거고,
아, 이게요?
그럼 고문의 용도로 쓰였을 거예요.
아.
틀림없어요.
아. <laughs> 뭐 이런 귀한 나무로 하겠어요. <laughs> 우연히 흘러 들어가면?
우연히 들어가면 아, 틀림없이 고문의 용도로 쓰였을 거예요.
아.
음.
아.
슬픈 일이지만 지금은 이제 공안검사 시절이 아니잖아요.
예.
이건 틀림없이 사람을 살리는 데 쓰일 거예요.
예. <laughs>
그때는 간첩을 만드는 데 쓰였고,
예.
아, 공안검사 그 유명한 사람 누구더라? 황교안인가?
<laughs> 글쎄요.
그 사람이 있어요.
이름은 잘 모르겠네요.
그 황, 예, 황교안이라고 있어요.
유명한 분이 계시긴 한데.
유명해, 공안검사로. 그걸로 출세해서 국무총리까지 했다고 하든가, 대통령 권한대행도 했다든가, 뭐 그런 사람이 있어요.
어, 어, 그렇구나.
아유, 공안검사 나쁜 놈들. 아유.
와, 역시 나무는 멋진 것 같아요. 아, 멋있다. 아름다워. 곡선이 아주 아름다워.
곡선을 살리려고 노력했어요.
네, 곡선이 아주 아름다운 작품이 되겠습니다. 본드로 한번 고정을 한 다음에,
예?
네, 본드로 한번 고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나사를 박는 거죠?
네, 그리고 또 나무 뭐 박을 거예요.
예, 바깥에 이제 나무 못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. 이 나사 못을 하는 이유는 뭔가요?
응?
뒤틀리지 말라고?
이거 박는 거요?
예, 예.
이 본드 마를 때까지 잡아주려고 했는데 사실은 본드가 마르고 나면 이게 필요가 없어요, 사실은.
예, 예. 예. 아.
근데 이제 제작하는 과정에서 좀 이렇게 잡아주고 해야 되니까.
예, 예. 예, 예. 그렇군요. 그렇답니다. <laughs> 어, 멋지다. 어, 귀여워. 귀엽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. 예, 어, 좋아요.
이제 거의 완성돼가요.
예, 예.
그러니까 어, 여기는 위에 뭐 올려놓기도 하고 뭐 용도 이제 뭐가 될지 모르고 어쨌든.
네.
그리고 여기는 일, 일단 뭐 놓고 위에서는 이거 뭐 책상으로 써도 되겠고 뭐 의자로 써도 되겠고 일단 일단 예뻐요.
네. 음. 뭐, 다용, 응.
어?
<laughs> 네.
예. 위에는 뭘로 쓸지 모르니까 구멍을 다 메꿨고, 이게 벌레 구멍들이 예쁘게 나 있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
이렇게 정교하게 구멍을 뚫는지 모르겠어.
<laughs>
예. 그래서 한번 갈아내고 다시 또 메꾸고 갈아내고 그 다음에 부드러운 손사포로 마무리하면 끝납니다.
예. 예. 네.
으이차.
이걸 뭐에 쓸지 모른다고 얘기했던 중요한 이유는 어, 아는 한의사 형님 <laughs> 야외 의자라고 해서 만들어줬어요.
예예. 예예. 예예.
만들어 갖다 놨더니 전주에 <laughs> 그랬더니 형이 너무 이쁘다고 이, 이 층 자기 방으로 갖고 들어가 버렸어요.
예. 예, 전주. 예예. 예예. 어. 아.
<laughs> 그래서 이걸 사실은 그 발판 이게 높은데 딛고 이렇게 도서관, 도서관 같은데 위에 책꽂이 책이나 뭐 물건 내릴 때 한 단, 두 단 딛고 올라가서 이게 하는 용도로 만들긴 했는데 너무 예뻐.
예. 예예. 아. 예예. 음.
그래서 그 용도로만 쓰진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 뭐 수납하고 뭐 이런 거 읽던 책도 놓고 노트북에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또 의자로도 썼다가 뭐 일 인용 식탁으로도 썼다가 그냥 뭐 다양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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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이 라인도 되게 예쁘죠?
완성입니다. 완성.
예.
예, 아주 예쁘게 잘 빠졌어요. 자연의 아름다움이죠. 예, 나무로 만든 거는 <laughs> 아, 네.
아, 길수 같은?
<laughs>
<laughs> 왜 웃겨요? <laughs> 끝.
네, 예쁜 예, 물건이 하나 완성이 됐습니다.